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식스티헤르츠라는 회사입니다. 어, 저희는 가상발전소라는 것을 만드는데요. 지금부터 저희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뜨고 있는데요. 제주도에서 풍력발전기가 멈추고 또 육지에서 태양광 발전소들이 멈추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간혹 뜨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기사를 보면은 사실 좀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재생에너지 발전소는 건설하고 나면 연료비가 들지 않기 때문에 계속 가동이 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 왜 이런 발전소들이 멈춰야 할까? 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네, 이 문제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전력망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야 되는데요. 저희 전력망은 에너지 전력의 수요와 공급이 균형 상태에 있을 때 안정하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 안정할 때 나타내는 전력망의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이고 그게 저희 회사 이름이 되었습니다. 흔히들 전기가 모자라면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전기가 남아도 문제가 생깁니다. 이 균형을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이 균형이 깨질 경우에는 가전제품 가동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만 블랙아웃 같은 국가적인 재난 사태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잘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런데 재생에너지가 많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좌측에서 보시듯이 재생에너지는 계절, 시간에 따라서 발전량이 달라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분산자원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전에 화력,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큰 용량의 발전소가 몇 개 있었는데 지금은 작은 용량의 발전소가 전국에 퍼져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하는데도 새로운 그런 어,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전력망을 안정시키는 문제, 그리고 소규모 분산전원이라는 특징이 있는 태양광 풍력의 특징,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가상발전소라는 개념이 등장을 하였는데, 이것은 소규모 분산전원을 아이티 기술로 연결하고 관리하는 기술을 통칭하는 것이고, 전 세계적으로 삼조 원 정도 시장이 이천이십칠 년 무렵이면 생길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되는 것입니다. 흔히들 어, 우버나 에어비앤비에 비유를 해서 건물 없이 숙박업을 하거나 차량 없이 운송업을 하듯이 가상발전소를 운영하는 회사들은 발전소 없이 발전업을 하게 된다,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어, 주요 대기업들이 다 가상발전소에 관련된 무엇인가 한다고 많이 얘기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쉘이라는 국제적인 에너지 기업이 유럽 최대의 가상발전소 운영사인 넥스크라프트베르케를 인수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저희가 올해 사월 발표한 대한민국 가상발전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부의 공공 데이터들을 분석을 해서 전국에 있는 십만 개 이상의 태양광 풍력발전소를 지도에 표시를 하고 기상정보를 기반으로 발전량 예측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내일 한국 전체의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 주요 시도별로 발전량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예측해 줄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서 저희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규모의 측면에서 삼십 기가가 넘는 용량을 집합시켜서 예측을 했다는 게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발전량 예측이 매우 정확했다는 의미도 있고, 그리고 태양광뿐만이 아니라 풍력, 그리고 태양광 풍력에 연결된 에너지 저장 장치까지 감안해서 예측을 했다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햇빛바람지도라는 서비스를 만들어서 시민들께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 접속하시면은 전국에 있는 십만 개 이상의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지도에 표시가 되고 이 재생에너지 발전량에 영향을 미치는 기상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우측 아래에 있는 것들이 지금 이 서비스에 가입하신 분들 소속이신데, 어, 이런 여러 가지 플랫폼 기술을 개발시켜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서비스를 활용하는 인원을 만 명 이상으로 만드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최근에 미개량 태양광 발전량이라고 해서 전력시장에 참여하지 않지만 발전을 하기 때문에, 어, 영향을 미치는 이런 태양광 발전소, 숨어있는 태양광 발전소들에 대한 이슈들이, 어, 제기가 된 적이 있는데, 저희가, 어, 조사한 그런 공공자료를 바탕으로 칠만 개 정도의 숨은 태양광을 조사를 해서 따로 빼가지고 미개량 태양광 발전량 예측 서비스를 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어, 국제에너지기구는 재생에너지 비중에 따라서 국가별로 준비해야 되는 것들을 권고를 하고 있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이 단계 국가여서 이 이 단계 국가의 재생, 국제에너지기구가 권고하는 것은 발전량 예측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거래소도 올해부터 발전량 예측 제도를 시행을 하는데, 이 발전량 예측 제도에 따르면 하루 전에 대-, 재생에너지 발전량을 예측해서 신고하고 그 정확도에 따라 정산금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이십 기가 정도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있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연 팔백억 정도 시장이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이천삼십 년 무렵이면은 이천사백억 정도로 시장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재생에너지 발전량을 예측하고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을 하였고, 현재 일곱 개 정도 회사와 엔디에이를 체결하고 기술 도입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는 예전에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달라짐에 따라서 전력망 안정을 위해 풍력발전기를 끄고 태양광 발전소를 정-, 중단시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가상발전소를 구성해서 하루 전에 정확하게 발전량 예측을 하고, 이 발전량 예측 결과를 바탕으로 재생에너지를 끄는 것이 아니라 화석연료 발전소의 가동 시간을 줄이거나 아니면 전기차가 이 시간에 충전을 하거나 그런 방식으로 전력망 안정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개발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온실가스도 감축시키고 비용도 절감시키는 사회적 그리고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발생하는 비행이 되겠습니다. 네.